The sky turns gray against a fiery display of red and golden hues, like the day I felt for you. So what will you do when the sun begins to fall? I'm waiting here for you.
안녕하세요. 집구하기 양팀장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드릴 아파트는 GTX-D 노선이 예정되어 있고 판교역과 석남역까지 빠르게 이동이 가능한 전철역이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한 경기도 광주 초역세권 입지의 아파트로 계약금 5%, 입주시까지 딱 3천만 원만 있으면 더 이상 필요자금이 없는 프리미엄 1군 브랜드 아파트 센트럴 아이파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우선 단지 정보 살펴보겠습니다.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는 곳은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리 637번지고 총 4개 동 347세대 지하 2층부터 지상 최고 22층 규모로 전용 84타입과 110타입, 총 2개 평형 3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